네, 우리 빌레몬서 우리 민시현님, 민시현님 그리스도.
네. <clears throat> 빌레몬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및 자매 압비아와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하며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남은 담력을 가지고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니 사랑을 인하여 도리어 간구하노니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저를 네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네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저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이를 인하여 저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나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도. 그러므로 내가 나를 종으로 알진대 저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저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진 것이 있거든 이것을 내게로 회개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썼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너는 이외에 네 자신으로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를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하고 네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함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나의 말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할지어다.
네, 우리 일 절 보겠습니다. 빌레몬서. 네, 빌레몬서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갇혔다는 건 지금, 어, 이 편지가, 어, 로마 일 차, 어, 투옥 중에, 어, 기록된 편지입니다. 로마 일 차 투옥 때요. 로마 감옥에 처음, 어, 감옥에 갇힐 때, 어, 기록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갇힌 자 된 바울, 이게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어, 첫 번째로, 어, 감옥에 갇힐 때 기록한 거라서 갇힌 자 된 바울이라고 기록된 겁니다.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예, 지금 이게 빌레몬서, 예, 빌레몬에게 쓴 편지라서 빌레몬서라고 합니다. 예, 빌레몬에게 쓴 편지다 해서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과 및 자매 압비아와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빌레몬 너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예, 성부죠, 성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성자죠, 성자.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나 바울이 항상 내 하나님 성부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빌레몬 너를 말함은 주 예수, 예, 여기 또 성자죠. 예, 사 절에 내 하나님, 이 하나님은 성부고요. 주 예수 성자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빌레몬 너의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 예, 이 내 믿음 할 때 내도 이 빌레몬이죠. 빌레몬 너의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예, 성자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예, 이 형제도 빌레몬을 뜻하죠. 형제여 빌레몬아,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빌레몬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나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네게, 또 여기 네게도 빌레몬입니다. 빌레몬. 빌레몬 너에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사랑을 인하여 도리어 간구하노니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네, 지금 또 갇혔다고 나오죠. 예, 일 절에도 갇힌 자 된 바울, 또 구 절에도요. 예, 십 절이죠. 십 절. 갇힌 중에서, 또 구 절에 갇힌 자 되어, 예, 감옥에 지금 갇혔다는 겁니다. 자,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네, 감옥에 갇혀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이 오네시모는 이 빌레몬서의 이 빌레몬 있잖아요. 이 빌레몬, 이 빌레몬의 종입니다. 종, 종. 이 당시에는 종이 있었는데 이 오네시모가, 어, 종입니다. 종. 이 빌레몬의 종입니다. 이 종인데 감옥에서 만난 거예요. 바울하고 오네시모, 이 빌레몬의 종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만난 겁니다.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오네시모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빌레몬 있잖아요. 오네시모의 주인 되는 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에게 자유를 주라, 자유를 허락해라. 내가 내 곁에서 일꾼으로 쓰고자 하니까, 어, 너의 종에서 자유를 허락해라 라는 뜻으로 편지를 쓴 겁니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전에 저가 전에는, 예, 오네시모죠. 이 저는 저가 오네시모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나 바울과 내게 빌레몬 너에게 유익함으로 내게 빌레몬 너에게 저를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오네시모는 내 심복이라. 네, 내 심복이라는 건 바울의, 어, 바울을 돕는 자다. 내 심복이라는 것은 바울을 돕는 자라는 뜻입니다.
저를 오네시모를 내게 나 바울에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 바울의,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빌레몬 너 대신 나를 바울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 빌레몬 너의 승낙이 없이는 내가 바울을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빌레몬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네 뜻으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네, 그러니까 어, 이 오네시모를 어, 바울 내 곁에 어, 두어서 어, 나를 섬기게 어, 하라고 지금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네 승낙, 네 허가 없이는 내가 어, 오네시모를 내 곁에 두기 원치 않는다. 네가 허락을 좀 해라. 그래서 내가 오네시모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자, 십오 절입니다. 저가 오네시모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이를 인하여 저를 오네시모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한마디로 바울 곁에 두겠다는 거죠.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이 종이라는 게 이 오네시모의 신분을 말하는 거예요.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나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누가요? 오네시모가, 오네시모가 내게, 나 바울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너에게도 똑같이 어, 특별한 존재다. 그러므로 네가, 예, 빌레몬을 뜻하죠. 내가 빌레몬 네가 나를 바울 나를 동무로 알진대 저를, 예, 이건 또 오네시모죠. 오네시모 저를 영접하기를 내게 바울 내게 하듯 하고. 자, 십칠 절 될까요? 십칠 절 다시 볼까요? 그러므로 네가 빌레몬 네가 나를 바울 나를 동무로 알진대 저를 오네시모를 영접하기를 내게 바울 내게 하듯 하고, 저가 오네시모가 만일 내게 빌레몬 너에게 불의를 하였거든, 죄를 범하였거든, 내게 빌레몬 너에게 진 것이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빌레몬 너에게 진 것이 있거든 이것을 내게로 회개하라. 네, 빚진 게 있으면 계산하자 이거예요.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나 바울이 갚으려니와 너는 빌레몬 너는 이 외에 네 자신으로, 빌레몬 네 자신으로 내게 빚진 것을, 네, 바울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빌레몬 형제여, 나로 바울 나로 주 안에서 너를 인하여, 빌레몬 너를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오네시모를 어, 내게 붙이라 이거예요. 그전에는 어, 너의 종이었으나 너의 종이었으나 어, 빌레몬의 종일 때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없던 오네시모를 어, 이제는 오네시모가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종이 됐기 때문에 내 일꾼으로, 내 심복으로, 나를 돕는 자로 내게 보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구 절에요. 십구 절에 어, 십팔 절에 이제 빚진 것이 있거든, 어, 이제 나와 회개하자고 이제 기록이 됐는데, 십구 절에 역설로 너도 내게 빚진 자다라고 지금, 어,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십구 절에 네 자신으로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너도 내게 빚졌지만, 어, 내가, 어, 말하지 않는다. 예, 복음 안에서 빚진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십팔 절에 이 내게, 어, 그 오네시모가 빚진 게 있다면 이라고 거론했지만 이거는 세상적인 빚이죠. 근데 십구 절에, 십구 절에요. 너 자신으로, 내 자신으로 내게 빚진 것은요, 영적인 빚입니다. 영적인 빚이요. 그리고 이 빚은, 어, 뭐랄까요? 어, 복음 안에서, 어, 네 생명을 건진 빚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십팔 절에 이 빚진 것은 육적인 빚이고요. 십구 절에 이 빚은 내 자신으로 내게, 바울 내게 빚진 것은 영적인 빚을 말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나는, 나 바울은 네가, 빌레몬 네가 순종함을 확신함으로. 다시 말해서 네가 내 이 편지를 보고 너의 한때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내게 다시 보낼 것을 확신한다는 거죠. 내게 썼노니, 빌레몬 너에게 편지로, 편지로 썼노니, 내가 빌레몬 네가 나의 말보다, 바울 나의 말보다 더 행할 줄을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빌레몬 너는 나를, 바울 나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바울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바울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이 데마는요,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떠난 자였죠. 근데 이 당시에는 어, 이렇게 어, 주님을 배신한 자는 아니었는데 어, 세상을 사랑해서 어, 바울을 떠나고 또 주님도 떠나게 되는 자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할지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체 안에서 어, 이렇게 어, 누구의 이 당시 이천 년 전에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 육신의 어, 상전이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직장 내에서 사장, 전무, 어, 또 위에 부장이라는 어, 차장부터 과장부터 해서 어, 많은 어, 육신의 상전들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 신분적인 어, 종과 주인의 관계인 것처럼 지금도 어, 우리는 직장 생활 속에서 어, 육신의 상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체계 안에서 어, 상전과 어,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그리스도와 또는 한 사람은 그리스도에 속할 수 있고 한 사람은 그저 세상에 속할 수 있지만 어, 그런 관계일지라도 어, 그리스도의, 그, 어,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가 밑에 사람이건 위에 사람이건 어, 상대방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인내하고 또 참고 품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윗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아랫사람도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더더욱 사랑하고 존경하고 아껴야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어, 오네시모의 이 당시 이천 년 전에 주인이었던 어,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가 너의 종이었는데 이제는 그 종과 주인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어, 이 오네시모를 내게 어, 보내라고 어, 지금 바울이 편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주님 만나기 전에 어, 내가 손에 쥐었던 것을 어, 주님 안에 우리가 속하게 되면 어, 그 손에 쥐었던 것을 많은 것들을 어, 내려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내가 무엇을 이 빌레몬처럼 내려놔야 될지 어, 각자 고민하는 그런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민시아님, 현미씨 축복하시고 어, 주님 떠나지 말게 하시고 늘 성경 붙들고 사는 어, 귀한 두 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광을 받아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